2025년 12월 24일 수요일 날마다 솟는 샘물 요한계시록 22장 1절에서 6절입니다. 생명수와 생명나무가 주는 회복의 은혜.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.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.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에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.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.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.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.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지리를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. 요한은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오는 생명수의 강과 강 좌우의 생명나무 열매와 잎사귀를 봅니다. 천사는 반드시 속히 될 일이라고 말합니다. 적용 질문입니다. 어둠에서 헤매나요? 말씀의 인도로 빛 가운데 걸어가나요?